고요. 장비 승급과 레이드, 장비 무기 뽑기. 자, 일단은 세인이 낄 거, 예, 약공 무기를 꼭 하나를 좀 뽑아달라는데, 약공 무기라, 뭐 오늘 첫 번째 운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, 일단 해보면 답이 나오겠죠? 한번 가봅시다. 예, 민철이한테 새로 받은 브금 이거 좋더라. 아, 이거 제일 재밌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갑시다.
정의의 전장으로 문도 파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숯불만 준비해줘.
전 못 믿는 거예요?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 슝! 예쁘게!
문도.
약공 30 알린의 창 오늘 대박이죠?
날아올라 하늘 멋진
끝났네. 첫 판부터 이렇게 약공 알린 창. 아, 클래스 있다 진짜.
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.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.
야, 오늘 첫 판부터 이렇게, 예, 또 나옵니다.
멋진 날개가 꿈을 꾸어요. 난 날아올라.
그것도 본인이 원하는 약공으로, 예, 알린의 창까지. 크, 멋있다.
나는 꿈을 꾸었죠.
야, 이거는, 예, 또 오늘 첫 판이니까 스샷 한번 찍고 가자.
달리기 많은데.
원래 이런 거 너무 많이 나와서, 예, 웬만하면 스샷 잘 안 찍는데 첫 판에 또 이렇게 나오니까 스샷 한번 찍어야겠네. 그것도